코인플러그, 분산 아이디 기반 선원자격 증명 서비스 개발 지원. 블록체인 전문기업 코인플러그 대표 어중선이 블록체인 기반 분산 신원증명 디아이디를 이용한 선원자격 증명 서비스 구축 사업에 참여한다고 팔 일 밝혔다. 이번 사업은 과학기술정보통신부와 한국인터넷진흥원 케이아이에스에이가 추진하는 블록체인 시범사업 가운데 선도시범사업 신원증명 부문에 해당한다. 코인플러그는 에디넷과 에이치엠핀코어, 한국화학융합시험연구원이 컨소시엄을 구성해 진행한다. 기존 한국해양수산연수원의 운영 시스템과 블록체인 기반 선원자격 증명 시스템을 연계한 모바일 비대면 본인 확인 및 증명서 발급, 관리 서비스를 선보인다. 코인플러그는 블록체인 기반의 분산 아이디 디디를 이용한 선원자격 증명 통합관리 플랫폼 개발을 지원한다. 최근 선원 안전교육 등의 비대면 전환으로 인한 선원의 경력, 면허 자격 증명 위변조 가능성을 방지하기 위해 디아이디 본인 인증 및 자격 증명 관리를 도입한다. 이용자 선원은 선원 자격 증명 서비스에서 비대면 인증 후 교육과 시험 등에 참여할 수 있다. 또한 교육 훈련 이수증, 시험 합격증 등 다양한 블록체인 기반 자격증명도 발급받아 관리할 수 있다. 세계 삼 위의 특허 보유기업이.